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요. 바로 지금 스타포스 강화 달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스타포스가 어디까지 올라가지 있는 거냐? 11성하고 12성하고 13성. 와우, 아주 강화가 잘 되는데 얼마나 남았냐? 15초 남았다. 빨리 빨리 빨리. 무기 어딨어? 반지, 귀걸이, 어빌리티, 펜던트, 눈장식 눌러. 오케이, 전투력 29,000까지 올라갔다. 됐어. 와, 씨. 야, 아슬아슬했다. 오, 방금 끝났어. 와, 진짜. 진짜 아슬아슬했다. 야, 씨. 역시 시간 제한 도니까 이게 아슬아슬한 맛이 있네, 이게. 내가 잘 만들었어, 내가 진짜. 아, 씨. 이럴 때 제가 진짜 게임을 만들었을 때 보람을 느낍니다. 아, 진짜. 이런 맛이지. 그리고 잠깐만, 일단은 이미 전투력 한번 계산했으니까 더 이상 이거 바꿀 필요는 없고, 가방을 조금, 잠시만, Q가 아니고 배낭, 다이아 배낭까지는 아니고 다이아 배낭 할까? 잠시만, 일단은 배낭 구매하는 데가 어딨나? 네, 여기다. 다이아몬드, 골드, 그 다음에 아이언이지. 일반 배낭까진 갈 필요 없겠다. 리로드. 그 다음에 출금 1,000만원 정도 해가지고 다이아 배낭 하나 사가지고. 오케이. 아, 다이아 배낭도 넓어. 이제 이 쓸모없는 잡템들 좀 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옮기자. 완전히 그냥 무쓸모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버리면 쓰레기통에 넣을 건 아니고 나중에 쓸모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가지고는 있는 겁니다. 아, 진짜 이건 아니고 지금 하급 성장, 아, 이것도 일단 아이템 계속 얻기 때문에 어디 보자. 이 정도면 됐나? 100메소짜리들 내가 저걸 왜 따로 가지고 있나? 저기도 무슨 내가 코인인 줄 알고 잘못 가지고 있는 모양인데. 됐어. 이 정도면 이제 인벤 정리 좀 했다. 아휴, 개운하다. 자, 또 이제 마저 사냥을 해봅시다.
나 이제 강해졌어 이제. 니들 따위에게 내가 이제 겁먹을 내가 아니다 이거야. 얘네 왜 삽을 들고 있어? 그 이유는 일단 얘네들이 좀비이기 때문에 좀비 AI를 가지고 있어서 가끔은 그 방어구도 끼고 나오고 그 무기도 끼고 나오고 그래요. 일단 좀비예요 얘네들이 AI. 그렇지 않으면은 얘네들이 선공을 안 하더라고. 내가 앞에서 얼쩡거리고 있어도 애들이 날 때릴 생각을 안 해. 근데 좀비 AI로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드디어 저를 이제 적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나저나 나 자쿰의 무기, 뭐야, 철삽이 아까 그놈 들고 있던 게 떨어졌어. 몬스터파크도 이제 다음 단계에 좀 가보자. 이제 노멀로 이제 한번 도전해보자. 몬스터파크의 동룡. 동룡 데미지 좀 올려야겠는데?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이래봬도 다음 단계인 애들인데. 잠깐만. 동룡 데미지 증가. 자, 나온 아이템들이, 야, 씨, 지금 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 대신 코인 좀 많이 벌었겠지. 그렇지. 뭔가 코카콜라나 뭐 이런 쓸데없는 아이템들도 좀 나오고 있고. 새벽의 이슬도 나오네. 이것들 내가 판매되나? 판매까지 내가 추가를 안 해놨구나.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이거는 그냥 진짜 그거예요. 그냥 장식품? 그 컬렉션 용도? 원작에 있으니까 일단 같이 넣어놓긴 했는데, 나 지금 전투력이 29,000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일단 지금까지 얻었던 모든 보상 꾸러미 지금 다 깔 수 있어. 내가 지금 갑자기 급격히 강해지느라 지금 아마 이거 스타포스 13 아마 저거의 효과가 클 거예요. 저 스타포스 13성이면은 저거 하나만으로 전투력이 어마어마할 거라서. 네크로토구 필요 없고, 보주장비 이것도 필요 없고, 반지도 이것도 필요 없고. 나 지금 엘릭서로 뚜까 패는데 이게 잡아지냐? 일단 지금 밤이라서 그런 것 같으니까 잠을 잡시다. 몬스터 자꾸 나한테 침공을 하네. 자, 잠시만. 얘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백매소도 그냥 같이 넣어놔. 그냥 저 이제 저거 일일이 빠는 것도 이제 귀찮다.
자, 이것도 넣고. 눈장식은 이제 슬슬 다음 거 준비를 해야 되니까 냅두고. 우루스 한번 이제 잡아볼까? 우루스는 등급이 없어요. 어우, 지랄 맞은 움직임은 그대로야. 그래도 전보다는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많이 좀 이동 속도를 좀 많이 하향을 했어. 그래 좀 더 호전적이게 됐기 때문에. 자, 보상 한번 까볼까? 어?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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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버그가? 잠깐만, 일단 이거만 받아 일단은. 야, 잠깐만. 야, 우루스 보상이 미쳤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얼마나 나오는 거야? 와, 미쳤다. 이거 메이플 원작에서 이렇게 나왔으면 이거 바로 그냥 서버 닫아야 된다. 이거 진짜 이거 바로 이건 롤백 각이다 이건 진짜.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이게 뭐야 이게. 난 주간 보스도 시그너스 노멀로 잡아봅시다. 노멀 시그너스. 주간 보스급은 머리 위에 체력바가 나옵니다. 4만짜리인데 아직은 못 가고. 그 다음에 힐라, 하드 힐라. 내 체력이 지금 왔다이기 때문에 적들 데미지를 좀 이제 올려야겠다. 내가 지금 이제 체력이 높아지니까 보스, 특히 주간 보스 데미지를 좀 올려야 될 필요성을 느낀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작품의 장비를 이제 내버리고 이제 여제의 장비를 이제 쓰는구만. 아니면은 익스트림 장비에 체력 증가 옵션을 좀 줄여야겠다. 야, 이거 진짜 패치할 게 계속 끊임없이 나오네 진짜. 하드 힐라는 열 수 있다. 뭐 나온 거 없냐? 하드 힐라? 나온 게 없네.
야, 체력이 든든하니까 아프지가 않다. 진짜 저거는 무조건 패치해야 된다 진짜. 체력 증가 값을 최대한 낮추고, 지금 이게 총합해서 250을 늘려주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늘려줘서 너무 게임이 쉬워졌어 지금. 지금 이거 주간 보스를 막 잡잖아. 지금 레벨 175짜리가. 물론 이 레벨이 메이플 레벨이랑은 시스템이 좀 다르긴 한데, 아무튼 그래도 예전에는 이런 작업 엄두도 못 냈어요. 이런 식으로 못 잡아. 진짜. 그러면은 체력 값을, 아이고 왜 하필이면 애기가 나왔냐 씨. 큰일 났다 이거. 안 그래도 카오스 벨룸이 애기형으로 나와서 진짜 잡기 힘들다 이거. 어우, 이동 속도도 빠르고 타격 판정도 좁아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그걸 생각을 했었어요. 얘네들을 무조건 애기형으로만 나오게, 주간 보스는 애초에 잡기 힘드니까 그렇게라도 난이도를 올려야 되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아이고 개빡세다 진짜. 그래서 이제 루타비스를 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이거 최대 체력 증가가 너무 사기다 진짜. 데미안수 왜 노멀부터, 아, 그 다음에 하드구나. 수 하드 잡아볼까? 될까? 안 될 건 없겠다만. 그리고 하드가 보상을 더 많이 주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난이도를 높이고 잡는 게 좋아요. 결국은 마인크래프트 그냥 그 보스, 체력이랑 데미지랑 이동 속도만 빠른 좀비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그냥 하드를 잡는 게 좋아요. 근데 문제는 하드를 잡았을 때 하드의 그 보상 상자를 깔 전투력이 안 되는 게 문제지.
이것 봐. 전투력이 지금 60만이 <laughs> 필요한데 저거 어떻게 할까? 이게 내가 지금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 이거 얻으려고. 하드수 잡으면은 반드시 특수형 에너지 코어 S급을 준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랜덤 arcane symbol도 이제 드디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나 지금 아직 레벨이 아직 지금 175야. 아따 난리다 진짜. 오, 뭐 엄청 많이 나왔어. 하드 데미안이 50만짜리였구나. 아휴. 뒤틀린 낙인의 영혼석 이것도 얻어야 되고. 루시드 한번 easy, normal, hard. 이것도 잡아지나 한번 보자. 하드 루시드를 이렇게 빠른 회차에 하드 루시드를 잡을 거란 건 상상도 못했는데, 이게 다 저 extreme <laughs> gold랑 그 red 저 시리즈의 문제점이다. 얘까지만 잡고 너무 사기니까 전투력을 좀 내려야겠어요. 다시 재계산 좀 할게요. 일단은 최대 체력을 좀 줄이고, 최대 체력 지금 확 줄였어요. 그리고 다음 편 시작하기 전에 저거 하향 패치 좀 진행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비날개 물방울석이랑 arcane RIBIR, 하드 루시드 보상도 나왔고, 근데 이게 그걸 알아야 되는 게, 코인이나 이런 아이템들은 몬스터 자체를 때리면 그냥 나와요. 이런 것들도. 근데 이런 그 액세서리 같은 것들은 저 상자를 까야 됩니다. 이게 조금 달라요, 이게. 자, 아무튼 이번 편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밸런스 지금까지 나왔던 이슈들 싹 다 정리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루스는 진짜.